지구와 혜성 충돌 시나리오를 다룬 돈 룩업은 아담 맥케이 감독의 신작입니다. 혜성 충돌, 아마겟돈, 딥 임팩트 등 떠오르는 작품들이 많죠. 하지만 이 영화는 앞선 영화들과는 조금 궤를 달리하는 작품입니다. 대부분의 에스에프 영화들이 다가오는 재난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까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면 이 작품은 그 재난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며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마주해야 하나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작품 돈 룩업은 사실 에스에프의 장르성을 따라가기보단 인물의 변화와 성장을 중심에 둔 드라마며 현실에 대한 환멸과 냉소를 드러내는 블랙 코미디죠. 이 모든 게 가능했던 건 역시 아담 맥케이 감독의 뛰어난 풍자 능력입니다. 풍자, 앞에선 웃음을 짓고 그 속엔 날선 시선을 숨겨두는 것이죠. 그는 전작인 빅쇼트와 바이스에서 보여주듯 이 작품에서도 일관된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스탠스가 올바른 것인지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느끼겠지만 중요한 건 일관되어 있다는 거겠죠. 앞선 두 작품과는 달리 이 작품은 실화를 바탕으로 하지 않지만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현실 속 인물을 영화의 캐릭터로 차용해옵니다. 그렇기에 관객들과의 거리가 먼 에스에프적 소재임에도 관객들에겐 현실적으로 좀 더 가깝게 느껴지는 작품입니다. 저런 상황이 온다면 진짜 저럴 수도 있겠다 이런 거죠. 다만 그로 인해 풍자의 요소가 너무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이 작품이 감수할 리스크입니다. 그 예로 한국 영화 커뮤니티의 평점과 로튼토마토의 점수를 비교한다면 극명하게 차이가 나죠. 로튼에선 심지어 썩은 토마토를 받은 상황입니다. 전 개인적으론 썩은 토마토를 받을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굉장히 재미있게 봤고요. 작품 자체의 완성도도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한국에서도 정치적 스탠스가 노골적인 작품들의 평점들이 극과 극으로 형성되는 것처럼 이 작품 또한 우리가 쉽게 느낄 수 없는 국가적 정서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이겠죠. 다시 작품 내적으로 돌아와 이 영화를 본다면 앞서 말했듯 장점이 많은 영화입니다. 웃음의 타율이 굉장히 높다고 느껴졌고요. 위기와 해결, 다시 위기로 반복되는 이야기의 리듬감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 또 디카프리오, 제니퍼 로렌스, 메릴 스트립, 케이트 블란쳇, 티모시 샬라메, 론 펄먼, 아리아나 그란데 등등 줄을 세우기도 힘들 정도의 화려한 라인업은 이 영화의 백미겠죠. 모든 배우들이 좋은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똑똑함과 멍청함, 맹함과 분노를 줄타는 디카프리오의 연기는 아주 훌륭했고요. 자신의 이미지와 젊은 가수의 선입견을 효과적으로 사용한 아리아나 그란데의 캐릭터도 전 재밌더라고요.
조금의 단점을 이야기하자면 캐릭터가 많고 발생하는 상황들도 많다 보니 이야기의 후반부에선 정리가 힘들어 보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 조금은 난잡하더라고요. 해결 단계에선 조금은 급조되거나 극단적인 상황이 있습니다. 뭐 갑자기 펑 하고 안 된다거나 뭐 그런 거겠죠. 모든 캐릭터는 좋았지만 그중 이야기의 중심과는 거리가 먼 몇몇 인물들은 가지를 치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군요. 마지막으로 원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 추천할 수 있겠냐고요? 넵, 그렇습니다. 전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고요. 오랜만에 본 아주 웰메이드 블랙 코미디라고 생각되는군요. 이 리뷰는 지극히 주관적인 리뷰입니다. 끝으로 이 영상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댓글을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생각을 통해 더 좋은 리뷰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